네, 운동을 시작을 해도 늦은 감은 <laughs> 없는지.
지금 뭐 제가 레슨하는 회원님들 한 칠십 대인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근데 예전에 오십 대는 사실 보면 좀 이렇게 영양 상태도 안 좋고 이제 운동 같은 거 잘 못하니까 이제 좀 노화가 많이 왔는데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예, 절대 늦지 않았고, 어, 오히려 이제 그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한 오십 대까지는 좀 더 상승을 시킬 수 있으니까 그 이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서 내가 어, 인생 이모작을 할 건지 <laughs> 아니면 인생 일모작으로 그냥 끝날 건지 이걸 잘 판단을 해서 어, 하셔야 되는데, 이때 잘 관리하면 이제 내가 인생 이모작이 이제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음, 네. 네. 아하. <laughs> 네. 아, 그럼 무슨 식단 관리법이라는 게 있을까요?
예, 운동을 시작을 해서 식단을 관리를 해서 내가 단순하게 그냥 바디 프로필만 찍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엄격하게 해가지고 그때 사진 한번 찍는 걸로 끝날 수는 있지만, 저는 이제 그걸 좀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단순하게 사진을 찍기 위해서 하는 그런 다이어트법은 그냥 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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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뭐 닭가슴살, 계란 흰자, 뭐 야채, 뭐 고구마 이렇게 위주로 먹는 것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이렇게 체형도 좀 예쁘게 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두 가지를, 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일반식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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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한 십육 년부터 이렇게 다이어트를 지금 한 계속 매년 해가지고 와서 체중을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뺐는데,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요, 진짜.
음,
식단에서 양 조절인 거예요.
아, 음,
양 조절. 아무리 좋은 닭가슴살, 계란 흰자, 근육량 손실이 오면 안 된다고 해서 막 자기 전에 예전에는 막 먹고 잤거든요, 이걸.
아,
아침에 하나도 체중이 안 빠지는 거예요, 진짜.
아,
일주일에 백 그램도 못 뺀 적이 있어요. 근데 왜 안 빠질까? 제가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식단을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 전에 식사를 가능한 마치고, 이제 늦어도 아홉 시 아니면은 가능한 여덟 시 전에 식단을 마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음, 네.
그러면 밤새 이렇게 좀 속도 좀 편안하고 아침에 뭐라고 할까? 부종이 빠진 느낌? 되게 깨끗한 느낌? 매일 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좋아하세요?
저 계란, 계란 좋아해요.
<laughs> 계란. 아, 이렇게 갑자기 이러니 계란 음식 같은 거.
<laughs> 계란 좋아해요. 다른 음식?
응.
아, 글쎄요, 음식.
그래서 살이 안 쪘나? 계란 좋아해서?
<laughs> 진짜 계란 좋아해요.
어, 근데 음, 그냥 일반식을 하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세요. 그리고 엄마들은 어, 아이들하고 남편한테도 음식을 해주다 보면 아무래도 음식을 이제 좀 많이 먹을 수밖에 없고 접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실패한다고 자꾸 그러는데, 양만 가지고 내가 안 빠졌으면 어, 그 다음날은 양을 조금만 줄여서 먹고 싶은 건 드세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장기적으로 가면 어, 뭐 몸에 스트레스도 없고 근육량도 증가하고 각종 뭐 이제 골밀도도 많이 증가하고 했으니까 그런 식단을 했으면 권해드립니다.
음, 네. 아, 말씀 고맙습니다. 일 차 미팅을 했었는데, 예, 운동법이나 식단법을 이제 잘 전수를 받고 끝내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 초등학교 친구들의 두 가지의 목표를 위해서 기꺼이 내가 희생을 해주겠다, 이런 다짐을 하고 지금 일주일 만에 저희가 만났잖아요.
예. 아, 네. 네.
네, 우리 두 친구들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좀 해줘야 되겠다.
예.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
아, 동기부여요.
동기부여. 네. 너 이것도 못해? 아, 이거 하나도 못 배워서 이것보다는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 잘했다, 어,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그렇게 보면 어, 내가 진짜 잘하나?
음. 음.
어, 아, 나도 할 수 있나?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 사람이 하는 건데. 예, 그런 마음으로 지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여기 대표님의 그 얘기를 잘 따라서 목표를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대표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운동하기 전에 간단하게 인바디 검사 한번 하고, 예, 벗고 왼발로 한번 올라서
아, 인바디 검사요? 한번 찍고 이제.
어, 자기 체형을 알아야 돼요.
음.
이제 이 체중하고 골격근, 뼈에 붙어 있는 근육량, 그 다음에 체지방량, 이 세 가지를 여기 표준선을 그어놓고 이 끝선을 이렇게 연결, C형이야.
음.
그리고 현아 친구는 체형이 D형이고, 어, D형 되게 몸이 이상적인 거야. 살 깎기만 하면 되고, 지금 이제 은하 친구 보면은 근육도 잘 붙이고, 이제 나중에 프로필 사진을 찍을 때 진짜 예쁘게 잘,
아, 근육 더 뺀다고?
그리고 대신 근육량이 늘어, 근육량 부족으로 인해서 올 수 있는 그런 문제점들이 훨씬 많다.